이더리움의 그 온체인 데이터인데요.
온체인 데이터 제가 알아요. 온체인 데이터는 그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 상에서 거래를 할 때 발생하는 기록이 되는 데이터.
암호화폐를 송금을 할 때 이제 블록체인에서 장부에서 이제 기록이 되죠. 분산 장부에서 그 기록들을 분석을 한 데이터들인데, 이제 활성 계좌 숫자가 있고 이제 신규 계좌 숫자가 있을 텐데, 그런 개수들이 이제 얼마나 늘고 있냐의 추이에 따라서 실제 이게 얼마나 많이 쓰이냐를 저희가 엿볼 수 있겠고요.
네네. 네.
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만약 늘어나는 추이가 이제 가격 상승을 약간 보여주고 있는 시그널이라 볼 수 있고요. 또 이제 같은 측면으로 transaction, 그 거래량과 혹은 송금 횟수, 이 각각을 또 온체인 데이터에서 보면서 횟수가 얼마나 가격 상승과 함께 늘어나고 있는지 이런 걸 추이를 같이 보면은, 아, 이게 가격 상승이 이 추이와 다르지 않게 실제로 많이 송금이 되고 있어서 혹은 송금량이 늘고 있어서 가격도 같이 오르구나, 이런 것을 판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게 뭐 거품이 아니다, 뭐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좀 더 추가를 해보자면은 이제 온체인 데이터에서 더 깊숙하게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거래소에서 얼마나 이제 이 이더리움을 갖고 있느냐, 혹은 거래소에서, 네네, 거래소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더리움의 개수가 있을 거잖아요.
아, 거래소가 가지고 있는 거? 저 근데 살짝 이해 안 되는 게 거래소에서는 거래를 중개하는 거잖아요. A라는 사람이 팔고 B라는 사람이 사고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거래소가 왜 들고 있는 거야, 암호화폐를?
보통 이제 거래소는 이제 hot wallet이라 해서 그런 온라인 월렛이랑 이제 콜드 월렛이랑 같이 갖고 있는데, 이제 막 거래가 활발하게 될 때 거래소에서 만약에 개인이 암호화폐 사서 샀는데 그냥 거래소 계정에 두고 있으면은 그냥 그 월렛에서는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장부만 이 거래소에서 바꾸면 되죠, 주인을. 그래서
아, 그러니까 은행 같은 거네, 결국. 그러니까 국민은행에 있는 A라는 사람이 B한테 있는 사람한테 100만 원을 보내봤자 국민은행 자신은 그냥 100만 원 계속 들고 있는 거잖아.
예, 그죠. 거래소 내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개수를 이제 계속 트래킹 해가지고 전체 그런 거래소에서 보유되고 있는 숫자가 갑자기 최저점에 다다르는 상황이 되면은 이더리움도 큰 매수세로 인해서 지금 가격이 높아질 확률이 되게 높다. 네.
아, 저는 착각했어요. 아까 거래소가 들고 있다고 하니까 거래소가 거래를 하는 줄 알았어요.
음,
거래소가 비트코인 좋은 것 같은데 나도 사야지 하면서 거래소가 더 많이 사는 그런 줄 알았어요.
아,
<laughs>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사서 그 거래소 안에 이게 자연스럽게 유치가 된다.
그쵸. 물량이 동나게 된다. 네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다. 네, 알겠습니다.
코인 재테크 스쿨은 유튜브, 팟캐스트 두 가지 포맷으로 유튜브는 매주 월요일, 팟캐스트는 격주 월요일마다 업로드될 예정이고요. 내용 들으면서 궁금하셨던 질문 유튜브 혹은 팟캐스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방송마다 답변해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